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사관학교 자, 이십 번 문제, 사관학교 기출 문제 풀어봅시다. 그렇게 어려운 패턴은 아니고요. 자, 일단은 에프엑스가 도함수가 주어져 있으니까 일단 도함수가 x축 두 번 뚫을 테니까 k랑 이케이에서 극값을 갖는, 극값을 갖는 삼 차 함수의 그래프를 생각하면 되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 모양이니까 아, 이런 모양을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그죠? 삼 차 함수 저런 모양에서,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지엑스를 내가 어떻게 정의를 했냐면은 어, 일하고 사의 외곽에서는 에프엑스를 딱 그려주고, 자, 그 사이가 이제, 이제 이 구조가 문제를 좀 많이 풀면 너무 뻔한 패턴이긴 한데 좀 보이셔야 하는데, 여기 이제 삼이라는 숫자를 이제 우리가 이제 사 마이너스 일로 생각하면은 이거는 일 에프 일, 사 에프 사를 연결한 직선이잖아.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자, 여기까지 보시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f prime 아니라 에프 일인데, 아무튼 저렇게 쓰시면은, 저렇게 쓰시면은 얘가 이제 일 에프 일을 지나는, 지난다. 뭐, 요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자, 일 에프 일을 지나고 거기서 일에서 사로 연결한 쪽으로 기울기가 되는, 자, 그렇게 되는 직선을 새로 그리겠다라는 얘기야. 자, 그럼 내가 이 그래프를 일단 극값이 존재하는 그래프를 적당한 지점에 일하고 내가 몇을 잡아서 사를 잡아서, 자, 일의 왼쪽하고 일의 왼쪽하고 사의 오른쪽은 그냥 그려주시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는 내가 직선으로 그릴 건데, 일 에프 일을 딱 지나면서, 자, 기울기는 이쪽 방향으로 사 에프 사 방향으로 딱 이어야 이 직선의 기울기가 딱 요게 나올 거거든. 그래서 아, 일하고 사까지만 직선으로 쫙 연결하는 그런 함수가 새롭게 지엑스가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어, 그게 역함수를 갖는데 그럼 일 대일 대응이어야 하고, 이런, 이런 애들은 일 대일 대응이 아니니까 계속 증가만 하든지 감소만 하도록 설정해주면 되겠다. 됐지? 뭐, 그 정도 마인드면 충분해. 자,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은 일단 뭐 여러 가지 케이스를 일단은 다 해봐서 일단 확신을 좀 가지셔야 되는데, 자, 저 문제를 일단 첫 번째로, 자, 삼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극값 나오는 지점이 하나가 K고 하나가 여기가 이케이가 되는데, 솔직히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된다고 확신을 가질 수는 없어. 왜냐하면은 얘가 삼 차 함수가 이렇게 돼서, 자, 여기가 이제 이케이고 여기가 몇일 수도 있어? 이제 K일 수도 있어. K가 음수인 경우는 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해당 사항이 없는 게, 얘가 이제 영보다 K가 작을 거고, 영 오른쪽에서 일 지점, 그 다음에 또 몇인 지점? 사인 지점을 설정을 했을 때 사의 오른쪽, 일의 왼쪽 딱 잡으면 무조건 여기서 일 대일 대응이 안 돼. 그죠? 그럼 이런 모양은 될 수가 없으니까 얘는 탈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런 모양은 안 될 거니까 얘 이제 아예 생각을 하지 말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이런 모양에서 봤을 때, 자, 일을 내가 적당히 또 이런 지점으로 딱 잡아주면, 일을 잡아주면 일의 왼쪽, 사의 오른쪽 이렇게 잡는 순간 또 여기가 이제 그 일 대일 대응이 안 되니까 쟤도 이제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겠지. 자, 그러면 일을 잘 봐. 감소하는 애가 생기면 어차피 여러분 일 대일 대응이 생길 수가 없고 얘가 이제 증가만 해야지, 증가만 해야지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을 거잖아. 그죠? 그래서 내가 얘를 이렇게는 잡아주기가 힘들고 이렇게는 잡아주기가 힘들고 얘가 이렇게 돼. 어차피 삼 차 함수의 외곽이 어차피 외곽이 쭉 어딘가 잡으면 증가는 할 수 있을 테니까 내가 적당히 일 지점이 좀 멀고 사 지점도 좀 적당히 멀리 잡혀서 여기 외곽에는 자 일하고 사의 외곽에는 삼 차 함수의 그래프 쫙 그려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는 직선으로 딱 연결한 모양이면 제가 순전히 증가만 하면서 어, 저 자식이 어, 일 대일 대응이고 역함수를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지. 자, 그래서 여기 극값 나오는 지점 K, 여기 극값 나오는 지점 이 케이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감소하는 애 잡히면 절대 안 되고 일하고 사가 감소하는 지점보다 좀 멀리, 그래서 K는 일보다 작게, 자 이 케이는 사보다 크게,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일단은 여러분들 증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도 이제 살짝 고려해야 될 게 뭐냐면 살짝 고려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가 이제 K가 있고 여기가 이제 이 케이가 있으니까 이 케이가 있으니까 내가 이제 K, 일을 조금 되게 가깝게 잡아서 일하고 이렇게 사를 잡았을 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일단 삼 차 함수로 쭉쭉쭉쭉 표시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일에서 사로 연결한 직선을 딱 그렸을 때 어 얘는 여기서 감소하니까 어 이거 증가함수가 아니죠. 그럼 일 대일 대응이 안 될 거잖아. 그럼 이제 여기 높이보다는 여기 높이가 더 커야 될 거고 얘는 작으니까 탈락인 거잖아요. 그치? 그래서 아하, 여기에 높이 이제 에프 일을 구해보시고 여기에 높이 몇을 구해보셔서 에프 사를 구해보셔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런 건 안 되고 이런 건 안 되고 최종적으로는 에프 일보다 에프 사가 커야만 하는구나 라고 결론을 내주면 우리는 원하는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계산만 하시면 되는데 어, 얘가 어차피 문자가 많으니까 그냥 쭉 적분을 때릴게요. 이거 전개하시면 이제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여기 삼 케이의 x인데 적분하면 아마 구 케이 엑스의 제곱, 구 케이 엑스 이렇게 될 거고 여기 이제 플러스 이 케이 제곱인데 더하면 이제 육 케이 제곱 아마 이렇게 될 거야. 그쵸? 저거 적분을 하면, 적분을 쫙 하면은 에프엑스가 저 적분 완료하시면 이거 x의 삼 승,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구 케이의 x의 제곱 더하기 이제 육 케이의 제곱의 x. 자, 요 정도, 요 정도 쓸 수가 있고 적분 상수가 뭐 있겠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최종적으로는 에프 사에서 에프 사에서 에프 일을 빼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조건을 추가로 마지막으로 때릴 거고 어차피 둘이 빼면 c는 날아갈 거니까 어차피 이제 저거 계산하지 않으셔도 되고, 자, 여기다 이제 다 집어 넣으시면은 에프 사는 저기다 넣으면 별로 재미는 없는데 육십사 마이너스, 자, 사의 제곱 십육에다가 팔, 팔, 구, 칠십이. 자, 칠십이에 K, 칠십이 케이. 자, 그 다음에 저기다 넣으면은, 자, 사 넣으면 사, 육에 이십사, 이십사 케이의 제곱 이렇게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에프 일은 넣으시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구 케이, 그 다음에 일 넣으시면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고, C는 날라갈 거고, 자, 이걸 갖다가 쭉 정리해서 쭉 쓰시면은 이게 십팔 케이의 제곱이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백삼십오 케이, 백삼십오 케이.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육십삼이 나옵니다. 제가 집에서 계산해봤으니까 아마 맞겠지. 그쵸? 자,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살짝 잘못했는데, 자, 여기 등호 있잖아요. 등호 들어가면 어차피 여러분들 이게 등호 들어가면 높이가 딱 기울기 영 되면 이것도 일 대일 대응이 아니라 여기 등호 빠져야 돼. 여기 등호 빠진다 라고 이제 여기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거 계속 풀게요. 자, 그냥 계속 이 곱하면 좀 치르니까 양변 구로 나눠서, 구로 나눠서 이제 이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자, 이분의 구 일은 구, 구 오 사십오 이렇게 될 거고, 구 칠에 육십삼, 자, 이 정도 쓸 거고요. 자, 이 곱하면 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 케이, 자, 플러스 얼마? 십사. 자, 이렇게 될 거고, 이게 또 인수분해가 되네요. 사, 일은 사. 무조건 홀수 나와야 되니까 칠, 이, 십사 하시면 팔하고 십오 하면서 딱딱 떨어지면서, 아, K가 사분의 칠하고 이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 야, 크다니까 결국 이제 K가 몇보다 작거나 사분의 칠보다 작거나 또는 K가 몇보다 크다, 이보다 크다, 이런 결론을 내게 되는데, 자, 문제에서 보시면 여기 아까 구해놓은 거 보시면 K가 이보다 작으니까 이거 탈락, 그 다음에 이거 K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렇게 써주시면은 최종적으로 원하는 K의 답이, 어, 범위가 나오겠지. 자, 그래서 어, 여기 베타가 사분의 칠, 알파가 일이어서 그 둘을 빼면 사분의 삼이라는 답이 나옵니다.